여러분, 저 한국 한 달 만에 오는데
I'm dreaming of a white Christmas, just like the one I used to know,
외국 같아요.
where the treetops glisten and children listen.
싱가포르로 다시 돌아와서 열 시간 푹 자고 일어났습니다. 원래 오늘 비행이 있었는데 그래서 그냥 병가를 냈고 계란밥, 집에서 가져온 한우 불고기 볶았고요.
이거 불고기 이렇게 소분해서 오는 거 진짜 추천. 진짜 해먹기도 간편하고 진짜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안녕 여러분. 저는 지금 돈을 정리하고 있는데 지금 정리를 하다 보니까 여기 오스트레일리아 돈이 있고 그리고 달러, 달러도 있고요. 홍콩 돈이 있고 캄보디아 돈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태국 돈, 태국 돈이 있고 위안, 중국 돈, 한국 돈. 그래서 이제 가는, 곧 가는 비행이 한국이니까 한국 돈을 지갑에 챙기겠습니다. 그리고 이 안에 싱가포르 동전도 넣어놨고요. 소리 들리시죠? 동전도 약간 구분을 해놨는데 음, 일단 태국 동전 쓰던 거랑 또 여기 동전이 조금 있는데 음, 달에 또 호주 비행도 있어서 요거는 호주 동전이 잔뜩 있어. 투야. 일단 여기는 한국 돈이랑 어, 싱가포르 돈만 넣어놨어요. 지금 당장 쓸 돈들. 끝!
여러분, 제가 뭔가 태국 갔다 와서 오늘 점심 때부터 뭔가 계속 설사하고 머리도 아프고 몸에 막 탈수 증상처럼 몸에 힘도 하나도 없고 이래서 좀 몸이 좀 안 좋은데 조금 있다가 비행을 또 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게 있길래 이거를 먹으려고 합니다. 그럼 이렇게, 네, 이렇게 담가 놓으면 될 것 같아요. 십 분 끓이겠습니다. 저게 끓는 동안 저는 브리핑 노트를 쓰려고 하는데 여기 다 더러워졌어요. 이렇게. 너무 오래 썼나 봐. 그리고 매일매일 쓰다 보니까 브리핑 노트도 이만큼이나 썼어요. 벌써. 이만큼이나 비행을 많이 다녔다. 응? 아, 맞다. 그리고 그 <laughs> 이거는 이번에 제가 태국 여행 가서 잠깐만요. 이번에 제가 태국 여행 가서 그 브라질 친구를 만났잖아요. 근데 이거를 써줬어요. 제 책에다가. 근데 이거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어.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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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썼는데 이게 포르투갈어래요. 그리고 제 이름을 써달라길래 이렇게 썼는데 자기 이름도 써달라, 이게 걔가 쓴 거고 이게 제가 쓴 거고, 이 니은을 알려줬더니 니은을 이렇게 <laughs> 연결했어. 너무 웃기죠? 근데 저도 걔 노트에다가 뭐라 뭐라 써줬거든요. 만나서 반가웠고 한국어로. 그래서 어, 언젠가 걔가 다른 한국인을 만난다면 그걸 물어보겠죠? 저도 또 다른 남미 친구를 만나게 되면 이거 무슨 뜻인지 알려달라 하려고요. 걔가 안 알려줘가지고. 죽이 다 됐으려나? 뜨거워. 내가 다 먹을 수 있나? 너무너무 간편하고 쉽네요. 이렇게 생겼어요. 보이나? 이거는 저희 동기 언니가 준, 이게 포도즙이 아니라고 했는데 무슨 즙인지 기억이 안 나요. 먹어보면 알겠죠? 전복 삼계죽 먹었더니 그 확실히 훨씬 몸이 나아졌어요. 방금까지 진짜 온몸에 힘 없고 이따가 일 못 갈 것 같은데, 근데 오늘 이미 병가를 써서 내일은 못 쓸 것 같고 이래가지고 지금 어쩌지 이러고 계속 배 아프고 이랬는데 확실히 먹으니까 좀 힘도 나고 땀도 좀 나고 따뜻한 거 먹어서 그런지 배즙인가? 맛있다. 한국 맛. 아무튼 그래서 힘내서 이따가 비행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번에 태국에서 또 얼굴에 뭐가 잔뜩 나서 여기도 하나 나고 여기도 하나 났어요. 일단 이따가 저는 샤워를 하고 음, 준비를 하고 오늘은 새벽 네 시에 그랩을 타고 나가야 됩니다.
오늘 짧은 비행인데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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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같이 비행 가기 싫은 날이 없다. 오늘 왜 이렇게 가기 싫은지 몰라. 지금 그랩 타려고요. 떡볶이 디카페인 아메리카노.
난 늘 술이야, 맨날 술이야.
오늘의 밥은 버섯 야채죽과 우거지국. 잘 먹겠습니다. 오늘의 아침은 이탈리 그리스에서 사온 그릭 요거트랑 호주에서 사온 그래놀라, 그리고 싱가포르에서 산 블루베리 이렇게 해서 먹고 가겠습니다. 촉감 좀 공복에 이렇게 한번 먹었더니
A few moments later.
그래서 아빠 엄청 빨리 옮겨.
뭘 엄청 빨리 와. 어제 나 내일 오는 줄 알았잖아.
여기까지 엄청 빨리 왔지, 아빠가 이 정도면.
야, 엄마 때문이야, 이게.
엄마는 내일인 줄 알고 있더라고.
내가 엄마한테 치킨도 시켜놓으라고 했는데.
그래서 아빠가 쿠폰을 받았어, 내일.
그래.
어디 보자.
근데 내가 바- 이거 먹고 조금 화가 풀렸어. 원래 짜증을 오라지게 낼라 했는데.
그랬어? 아이고. 그랬구나. 그러니까 얼마나 배고팠을까. 아이고.
나 그리고 장염 걸려가지고.
언제?
한 이틀 됐나? 계속 물설사만 하고.
야, 그 장염 걸렸으면 비행 못했을 텐데.
근데
설사 쭉쭉 나오고 똥꼬를 막아야 되는 거야.
<laughs> 난 그냥 이, 삼 일 지나서.
그 약 먹으니까 나았어?
아, 약 안 먹었지. 이, 삼 일 지나서 이제 괜찮던데?
또 뭘 먹었길래 또 장염이 걸렸냐.
내 생각에는 바닷물을 많이 먹어서 그런 것 같아, 태국에서.
네? 그럼 거기
내 핸드폰.
귀여워. 우리와 만남의 시간이야. 우리와. 어이치. 있었어? 응. 귀여워. 털이 찐 거야? 살이 찐 거야?
둘 다야.
아, 털 뽑히는 거 봐, 이거 스타킹에. 아이. 아. 저게 맛있냐, 이게 맛있냐?
이건 매향딸기.
어디 났어? 누가 줬어?
부여에서 온 매향딸기. 부여 가서 사왔지.
뭔가 뭐가 들었는지 기억은 안 나지만 한번 열어.
너 지금
자, 뭐가 들었는지.
뭐 털밖에 안 들었네.
<laughs> 아, 그거는 그거는 그래.
꿀,
어디서 샀나 봐봐.
그릭 허니.
그...
어디가 번데기 도로 들고 갔니?
어, 돌로 들고 왔어. 안 먹었어.
알았어, 반품. 어머, 이건 다 뭐세요?
근데 그거 사왔다, 그거. 드립 커피야.
어, 그래?
하나는 선물해도 되고, 왜 하나 외숙모 드려.
그래.
그거는 그 대만에서. 이거 희망 언니가 준 러쉬를 오늘 사용해 보겠습니다. 냄새가 엄청 좋다. 이거를 여기다. 아, 뜨거워. 와, 이쁘다. 이뻐요. 그, 국장님은 가만히 있어봐. 음, 음. 지금 제모 다 하고 다시 집으로. 지금 저, 제가 제모를 아침 열한 시로 예약을 해놨는데 열 시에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부랴부랴 샤워만 하고 얼른 나왔는데, 그래서 지금 밥도 못 먹고 와가지고 집에 된장찌개 해준다고 해가지고 지금 얼른 집에 가려고요. 된장찌개 맛있겠다.
여러분, 저 한국 한 달 만에 오는데 한국은 오기만 해도 기분이 엄청 좋네요. 지금 집 가서 밥 먹고 어, 오늘 저는 쇼핑도 좀 하고 싶고 옷을 좀 사고 싶어가지고, 그리고 지금 머리도 좀 자르고 싶고 속눈썹도 하고 싶고 네일도 받고 싶어가지고 지금 네일도 엄청 자랐거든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도 좀 어쨌든 그래서 지금 오늘 다 할 수 있을까 싶고, 오늘 좀 사촌 집들도 엄마가 가고 싶어 해가지고 오늘 이모들 집도 엄마랑 들릴 수도 있을 것 같고, 또 저녁 때는 아빠랑 엄마랑 같이 밥을 먹기로 해서 밥을 먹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내일 해서 제가 하고 싶은 거를 다 하고 갈 수 있는지 해서 한번 볼게요. 일단 지금은 배가 너무 고프니까 지금 저는 이거 커피 한 잔 마시고 여기까지 급하게 부랴부랴 왔거든요. 근데 오늘 제모 처음 받아봤는데 너무 아파요, 진짜. 왜 처음이 제일 아프다는데 그래서 그런지 어쨌든 털없는 겨드랑이를 꿈꾸며 이따 만나요. <laughs> 여러분, 요거 가방을 선물로 보내주셔가지고 요거 방금 도착해서 한번 뜯어보려고요. 여러분, 무슨 케이크 박스 여는 것 같아요. teddyblake 뉴욕 열어볼게요. 제가 주문한 건 요 악어 가죽 쉐입의, 오, 너무 예쁘다. 가방입니다. 너무 예쁘죠? 이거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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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볍고 너무 예쁜데? 지금 내 옷이 이따 들고 나가겠습니다.
엄마가 준 거 있잖아. 엄마가 봉지에 담아줬지. 어? 배내게 붙인 게.
뭔가
설문동 옥 할머니.
동대땅. <laughs> 왜 안 해? 왜 동대땅 안 해?
뒤질래? <laughs>
설문동 옥할머니 동대땅 했잖아, 아까. 왜 다시 해봐.
아, 얼마만에 먹는 이런 온갖 반찬들이냐?
그러니까 얼마 좋니?
아, 나는 깡장 비빔밥이랄래. 깜장콩 비빔밥인 줄 알았어.
예.
깜장콩 비빔밥.
너 이, 이 냄비를 봐.
뭐?
너 이런 냄비 본 적 있어?
그러니까 이 냄비가 무슨 검정고무신 냄비.
요거 비벼 드실 거면 무쇠제 콩나물 기본적으로.
응. 얘 좀.
예쁘다. 이거는 무슨 꽃이야? 이거 무슨 꽃이야?
그 라일락 같은 거야.
아빠 잘 모르지? 넷플릭스 이런 거 보니까.
야, 하늘이 아주 웅장한데.
그치?
하늘이
지금 밤 열 시인데 아홉 시쯤에 전화했더니 속눈썹 해주신다 해서 급 받고 가는 길입니다. 근데 여기 아까 밥 먹으면서 왜 이렇게 묻혀놨냐? 지금 진짜. 아무튼 받고 지금 다시 집으로 가겠습니다. 그 운전해가지고 급하게 막 와가지고 어쨌든 속눈썹 펌을 예쁘게 받았어요. 근데 제가 지금 그 몸이 배가 지금 계속 아프잖아요. 중간에 봤는데 선생님 저 지금 안 돼요. 저 지금 배 아파요. 해가지고 중간에 다 지우고 다시 화장실 가고 다시 테이프 붙여서 다시 발라서 해주셔가지고 좀 너무 죄송해 죽겠어. 근데 너무 친절하게 다 계속 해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아무튼 저는 이제 집으로 저 편의점 가서 목말라서 먹을 것, 마실 것 좀 사고 집으로 가겠습니다. 붕어빵. <laughs> 아니, 이렇게 무섭게 생겼지? 짠. 맛있겠다. 오랜만에 콩국수.
많이 먹어. 많이 먹고 너 비행기 많이 멀미 하지 말고. 어. 아빠 봤냐?
아빠 봤냐고요? 아빠 당연히 봤지.
아빠 맨날 바쁘.
쭉 걸을 수 있어? 여기로 이렇게 해서 쭉 가면 우리 집이야.
어머, 진짜? 네. 여기 한번 어떻게 언니네 집?
차는 어쩌고?
차 가지고 일로.
아이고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와서 만져달래.
가서 하는 거야?
아니, 가야지.
아니, 아니.
바로 내리는 건가?
바로 내리는 거. 와,
아,
어,
이쁘다.
저거.
이쁘다.
패키징이.
이야.
그럼 여가지가 있어야 되네?
금딱, 금딱이. 아니, 안에 다 돼 있는 걸걸?
이거 봐.
우와.
어머.
어.
아, 잘 맛있게. <laughs> 아니?
신기하다. 초콜릿 냄새나.
어디?
이게 밀크 초콜릿인가? 캐러멜인다.
캐러멜이래?
어우, 향 엄청 좋다.
좋지?
응.
근데 그런 게
어.
이쁘다.
간편하지.
응.
음.
그거?
응.
어, 이거.
저거 컵 깨진 거길래 줬다.
그러니까 너무 이쁘다. 자, 우리 인도컵으로 짠!
응. 어디 가든 다 made in China야.
<laughs> 유정이 컵도 <laughs> 짠! <laughs> 원영이 컵도.
그래. 어, 전달.
<laughs> 아, 웃겨.
응.
아, 근데 맛있어. 생각보다
탕이 뭐.
좋다.
맛있어.
응.
응.
나 담아.
다 담아야 돼.
이렇게 이런데 잡초가 부추라니.
왜, 왜, 좋아.
응.
야, 그래도.
나도 몰랐어. 너무 신기했어.
너무 좋다, 야.
다 파, 따, 잘라 버릴 판이었는데.
어필, 왜 언니한테 다 묻혔어?
응. 그치?
내가 올라가려고.
그리고 또 파, 저기
보리는 이제 했는데? 작년에.
우리는 여자애를 안 좋아해.
여자애라 그렇지.
어머, 여기 봐봐.
응?
하늘 봐.
어머, 하늘이 이렇게 이쁘게 나오니?
오, 이쁘다.
영화 같아.
그니까 나도 놀랐어.
내 꽃도 나오니?
아니?
민들레 이뻐서 내가
민들레는 안 나오네? 근데 엄마가 안 이뻐. <laughs> 꽃은 이쁜데 엄마가 안 이뻐서 어쩌냐. <laughs> 이거 달팽이 화석이에요?
아, 무슨 화석이야.
여기 달팽이 화석이잖아.
진짜?
이게 저 아유, 니 집 먼저 살던
이거.
이게 옛날, 뭘 먹구만.
사람이 뭘 먹으면 이렇게 덮인대. <laughs> 이거 봐.
아, 화석이 아니고 달팽이 얘기.
근데 이, 이게 좋대. 조류 껍질이.
좋지, 화초한테 밭에.
밭에.
어, 이거는 오래됐.
붙여서 다 먹었다니까.
아니, 너무 길가에 펴가지고.
아, 여기는 괜찮아. 차들이 안 다녀서.
십육만 삼천 원이나 샀어. 뭘 샀다고. 군고구마. 이런 것도 못 참지. 따뜻한 걸로. 이렇게 짐 싸면서 <laughs> 이것도 먹고 있어. 아이고. <laughs> 맛있다.
야, 얼른 먹어. 이거, 이거 싸서 담게 차에서 먹게.
음.
아, 그거 먹어. 담게. 얼른. 그건 여기다 그냥 바로 두고 가면서 차에서 먹어.
두 번 먹었는데 뺏으면 어떡해.
응. 빨리 가위, 라면이 너 진짜 엄마. 가위가 어디 있는데?
우리 이거 뭐야? <laughs> 손. 이따 화이팅. 알았다, 알았다.
잘 가. 고마워. <laughs> 오래 있었나? 쿠바였나? 엄마, 이모 다시 봐봐. 다시 봐봐. 이쁘게 찍어주세요. 안 이쁜데.